안녕하세요. 성공하신 분이죠? 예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저는 전구를 개발한 토마스 에디슨입니다. 과거에 나에게 혹시 하고 싶은 조언 같은 거 있을까요? 아, 제가 예전에 했던 말, 그 왜 뱉었나 싶어요. 진짜 부끄럽습니다.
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. 단지 작동하지 않는 일만 가지 방법을 찾은 것이다.
아니, 그 사실 그때 그 옆에 있던 친구가 자꾸 놀리는 거예요. 전구 발명 못한다고. 그래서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한 건데, 솔직히 말할게요. 사실 그냥 전구 만 개 터트린 거예요. 실패한 거예요. 팀원들은 다 나가고. 근데 또 그 말을 어떻게 주워 들었는지, 아니 집에 갔는데 부부싸움을 하시는 거예요. 아빠가 갑자기 엄마한테 대들면서, 그래, 난 여태껏 주식으로 수익 못 내는 만 가지 방법을 찾은 것 뿐이야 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니 에이치티에스를 까는 거예요. 와, 돌아버리겠네. 그것뿐입니까? 갑자기 우리 형은, 그래, 여자친구 못 만드는 방법 만 가지 방법을 찾은 것 뿐이야, 자신 있어 하더니만 삼거리 포차로 뛰어나가는 건데, 아, 이걸 말릴 수도 없고 돌아버리겠어요 진짜. 예. 아, 혹시 나에게 또 다른 조언 같은 거 하고 싶은 거 있을까요? 아, 사실 이 말도 진짜 후회돼요. 예.
일을 좋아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일이 아니다.
아, 동료들이 자꾸 일은 안 하고 농땡이 치려고 하니까 그냥 뱉은 말이거든요. 근데 일은 일입디다. 일요일까지 일을 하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이거 뭐예요? 이거 이거 이거? 이거? 스트레스성 탈모. 내가 발견한 전구보다 더 크잖아. 일 때문에 이걸 얻은 거야. 이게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 아유, 긴 말 필요 없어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예? 일이잖아, 일. 페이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, 페이? 아니, 그냥 인터뷰. 아니, 선생님, 이건 일이에요. 미안하지만 삼십 달러 이거 입금해줘요. 알았죠?